안녕하세요. 진터보 유사장입니다. 오늘은 세종하고 저 홍성 쪽으로 해서 K9 한 대, 싼타페 DM 한 대, 그리고 폭스바겐 파사트 3대의 분을 택배로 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보내기 전에 영상을 찍습니다. 보시면은 반도가 큰 거 하나, 작은 거 두 개가 이렇게 필요한데 이렇게 반도까지 해서 같이 보내드리니까요. 그리고 장착 후에 그런 영상이라든지 그런 거는 따로 통화를 해서 받던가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장착의 용이성 때문에 이렇게 싸서 보내드리면 금방 장착을 하니까요. 혹시 모르시겠으면 그거는 저한테 전화로 물어보시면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진터보는?